이곳은 독일 암베르크에 위치한 지멘스사의 공장입니다. 이 공장에서는 초당 한 개 제품을 생산하며 최종 납품까지 24시간 안에 완료됩니다. 1000가지 제품을 연간 1200만 개나 생산하면서도 불량률은 0.0012%, 즉 제로에 가깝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바로 제품 설계부터 생산, 유통에 이르기까지 전 과정을 스마트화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이 공장은 사물 인터넷, 가상 물리 시스템 등 최첨단 ICT 기술을 제조 과정에 접목하여 생산 유통 과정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빅데이터 분석을 실시하여 그 결과를 바로 제조 과정에 반영합니다. 이렇게 해서 불량률은 제로에 가깝게 떨어지고 생산성은 비약적으로 향상됩니다. 이것이 생산 현장의 근본적인 혁신, 제조업 혁신 3.0 전략의 핵심, 스마트 공장입니다. 우리 기업 스마트 공장 만들기 총괄편은 스마트 공장 개념과 효과, 스마트 공장 구현 방법, 스마트 공장 지원 사업 및 정책 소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공장은 제품 개발, 생산, 유통, 물류 등 전체 제조 과정에서 도면, 설비, 자재, 작업자, 서비스 등이 정보통신 기술과 결합되어 생산성, 품질과 원가, 고객 만족도를 획기적으로 향상시키는 지능화된 유연 생산 공장입니다. 스마트 공장은 기초, 중간 1, 중간 2, 고도화의 4단계 수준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구현할 수 있습니다. 기초 수준은 아날로그 수준의 생산 정보를 디지털화하는 단계입니다. 중간 1은 디지털 정보가 실시간으로 수집 분석되어 그 결과가 제품 개발, 생산, 유통, 물류 각 단계에 공유되는 수준입니다. 중간 2는 수집 분석된 정보를 통해 원인과 해결책을 스스로 판단하고 실시간으로 제어가 가능한 수준이며 내 공장의 범위를 넘어서 협력사까지 유기적으로 정보가 공유되는 수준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고도화 단계는 사물 인터넷과 가상 물리 시스템 기반의 완전한 지능형 공장으로서 미래에 구현 가능한 기술입니다. 현재 우리 중소중견기업들의 스마트 공장 구축은 대부분 기초 또는 중간 1단계이나 그 효과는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2014년 정부의 스마트 공장 보급 시범 사업에 참여했던 중소기업들의 사례를 보면 노동 생산성, 납기 단축, 품질 향상, 원가 절감 분야에 큰 효과를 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